뭐지? 나 진짜 모르겠네. 아, 이거 뭐지? 나 진짜 모르겠네.
눈 가리고 있는데 너무 귀여우면 어떡해?
석하야 걱정 안 해도 되겠다.
아, 그래? 고마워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이거 원래 우리 터치하고 가는 거야?
종소리가 안 나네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나간 거 아니야?
야, 내가 봤을 때 둘이 지금 대치 상황이야.
아, 발소리가 안 들려.
근데 얘네는 원래 소리 안 내면 안 돼?
100만 원 들고 튄 거 아니야?
꽃이.
뭐야?
야 누가? 야 누가? 야 누가?
안 돼, 벗어도 된대.
야, 니네 왜 이렇게 싸웠어? 왜 이렇게 싸웠어?
야, 뭐야. 아, 잠깐만. 뛰어갈 때 바람이 두 명이 아니었는데?
바람이고 뭐고 그냥.
내 심장 만져봐. 내 심장.
이야, 대박인데? 이야.
100만! 이렇게 됐어. 100만! 이렇게.